자원개발 관련주 포스코인터내셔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워렌 버핏이 일본에 투자하고 있던 오 대 상사의 지분을 추가적으로 어, 늘리겠다라는 발언을 하게 되면서 종합상사 관련 테마주들이 한 번 더 움직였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니케이 지수보다 최근에 나쁘지 않은 흐름을 계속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뭐 마루베니, 네, 미쓰비시, 아, 스미토모 굉장히 유명하죠. 스미토모 상사. 네, 그리고 이토추 상사에 어, 투자를 하고 있고, 이게 월봉인데 지속적인 우상향을 하고 있고, 최근에 주가가 살짝 꺾인 그런 흐름이 어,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다시 한번 워렌 버핏 투자에 대한 의견을 밝히면서 한번 탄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자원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번 트럼프 정권의 이 관세 리스크에 좀 대응할 수 있는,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바라고 있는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그런 섹터 테마라고 좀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의 이 세리네르, 네와 연 사십만 톤, 그리고 멕시코와 지금 연 칠십만 톤 규모의 장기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래서 북미 엘엔지를 안정적으로 확보를 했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북미에 수출하고 있는 엘엔지를 최소 두세 배 이상 늘리고 싶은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미국의 무역적자를 에너지 수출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만회를 하려 하고 있는 거고, 그런 걸 좀 더해서 지금 관세도 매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충분히 수혜주가 될 수 있고, 이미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어, 정말 시작부터 탐사부터, 네, 그냥 말 그대로 에너지에 대한 이런 어, 소비까지 전부 다 담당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다 가지고 있어요. 탐사에서 에카플랜트에서 수송까지 하고, 그래서 터미널에서 이거를 가정용으로 보낼 수 있는 데까지 굉장히 어, 이런 일원화된 그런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 수혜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다. 일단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미국산 엘엔지 수요 확대를 검토하고 있다. 중국에 대한 물량들을 미국으로 전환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트럼프 관세에 대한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고, 결국 에너지에 대한 개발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뉴스도 올려드리지 않았지만 지금 미국에서 알래스카 개발에 대해서 한국과 일본의 참여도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재료들이 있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상사 관련 테마주들이 현대코퍼레이션도 있고, 제가 좀 고민을 했는데 <laughs> 현대코퍼레이션이냐 포스코인터내셔널 좀 고민했는데, 일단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원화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충분히 나쁘지 않은 구간대에서 주가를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돼요. 이게 지금 주봉 월봉상으로는 어, 주가가 그래도 좀 급등한 뒤에 어, 단기적으로 좀 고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작년 유월부터 조정이 크게 나왔습니다. 바닥 사만 원 구간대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분할 매수 하시면 괜찮은 것 같은 주식 중에 하나다. 그래서 삼 분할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형주기 때문에 변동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한 여기서 네, 지금 돌파 구간이죠. 여기 돌파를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돌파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돌파가 안 되는 주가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만 삼천 원 아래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하신 다음에 이게 오만 원 이탈하고 사만 오천, 사만 칠천 원 구간대에서 이 차 매수하시면은 딱 바닥 구간에서 주가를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매물대 보시면은 최근에 매물대가 좀 많이 찼죠. 네, 이게 지금, 어, 작년에, 어, 보시는 거랑 매물대가 바닥에서 좀 많이 찼습니다. 바닥에서 물량들이 많이 좀 들어왔다는 거예요. 물론 육만 원대, 칠만 원 구간대 강한 매물대가 있으면서 이걸 돌파하기 쉽지 않겠지만은, 자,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짧게 본다 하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아, 저는 충분히 모멘텀이다. 그래서 오히려 조정 나왔을 때 이분할 정도로 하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더 육만 원 구간대까지 바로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공략이 좀 가능한 주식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 연기금이 픽하고 있는 종목 중에 수익률이 높지 않은 주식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현대코퍼레이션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는데 이 거래량이 너무 적죠. 네, 거래량이 현재 너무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건 조금 더 좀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충분한 거래량과, 네, 연기금과 기관들이 받쳐주고 있는 주식 이분할 정도로 인터내셔널 좀 들어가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다만 코스피 이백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코스피 이백 종목 샀는데 바로 사자마자 안 오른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지 마세요. <laughs> 네, 그래서 최소, 어, 무역 분쟁 이슈가 나올 때까지 한 이 분기 정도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